시험을 칠 때마다 항상 서명하는 Honor Code. 익숙한 만큼 잘 알고 있을까요? 우리 유니스트인 모두는 교육의 전 과정에서 양심적으로 행동하겠습니다. 우리 유니스트인 모두는 타인에게 피해를 끼치지 않겠습니다. 우리 유니스트인 모두는 학업, 교수 및 연구, 그리고 행정 서비스의 모든 과정에 있어 필요한 관련 규정을 엄수하겠습니다. 우리 유니스트인 모두는 공동체의 구성원을 서로 존중하겠습니다.
Show me your moves. Falcon Punch!
우리 유니스트인 모두는 대학과 사회생활에서 정직하고 성실한 자세로 임하겠습니다.
우리 유니스트인 모두는 자신이 하는 모든 행동에 책임을 지겠습니다.
요즘 공부한다고 많이 힘들지? 힘들어도 기운 내고 이번 시험 마치고 나면 엄마 맛있는 거 많이 해줄게. 평소에 해왔던 것처럼 열심히 하면 좋은 결과 나올 거야. 엄마는 우리 딸 믿어. 우리 딸 화이팅!
아들, 잘 지내고 있지? 공부하느라 힘들겠지만 건강 잘 챙기고 최선을 다하길 바래. 만날 때까지 화이팅! UNIST 화이팅!
아빠도.
잘 지내고 있지? 건강하고 공부 열심히 해. 아들, 화이팅!
화이팅!
UNIST 학생 여러분, 한국을 대표하는 이공계 대학으로서 세계로 뻗어나가는 유니스트가 되길 바랍니다. UNIST 화이팅!